오늘은 아우디 행사 당일 평소보다 두 시간이나 먼저 일어났다. 택시 앱에서 말해주는 청담까지 걸리는 시간은 한 시간 십 분, 가격은 이만 칠천 원이다. 이러려고 돈 버는 거 아닌가? 한 시간 십 분이 걸린다는 앱의 예상 시간이 무색하게 한 시간 오십 분을 넘어버렸다. 망할 놈의 비. 담당자에게 오고 있냐는 전화가 왔다. 초조해졌다. 현장에 도착하니 몇몇 기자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그들도 교통체증에 걸린 게 분명하다. 그렇게 아우디 본사에서 행사장인 과천 서울대공원 주차장으로 이동했다. 나랑 함께 차를 탈 기자는 아직 오지 않았다. 그는 차가 너무 막혀 과천으로 바로 간다고 했다. 그는 택시비만 팔만 원이 나왔다. 처음 받은 차는 이트론이다. 처음엔 e-트론지티를 타고 부산까지 가는 줄 알았지만 아니었다. 이트론과 고성능 모델 한 대, 에스유브이 한 대, 이렇게 총 세 대를 번갈아 타며 부산까지 가는 행사였다. 내가 속한 조는 이트론, RS5, 스포트백, 큐에잇을 배정받았다. 자, 출발해보자. 출발부터 막힌다. 자동차 기자 특유의 인내심을 가져보고자 한다. 실패다. 그래도 괜찮다. 이트론은 부드러우니까. 보통 내연기관차는 엔진이 회전할 때 떨림이 발생하는데 전기차는 그런 게 없다. 소음도 따로 없고 그만큼 운전할 때 피로도가 적다. 가장 궁금했던 건 역시나 버추얼 사이드 미러였다. 거울 대신 들어간 문 손잡이 앞 디스플레이가 낯설었지만 운전할 땐 금방 익숙해졌다. 과천에 도착하니 비가 더 굵어진다. 서울대공원 주차장에 위치한 행사장에는 짐카나 코스가 마련됐다.
옷 어딨어? 아, 거기 있구나.
오직 여기서만 e-트론지티와 알에스 이트론 지티를 탈 수 있다.
아, 나는
기회는 각 차당 한 번으로 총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진다. 야박하다. 비오는 날의 짐카나라니. 첫 번째 차는 알에스 e-트론GT. 실내 인테리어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겠다. 그냥 흔히 아우디의 느낌이다. 짐카나가 시작됐다. 젖먹던 힘을 다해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았다. 하지만 표정은 티를 내지 않았다. 나는 프로니까.
빠밤.
전기차는 가속 페달을 밟자마자 최대 토크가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초반 가속이 정말 끝내준다. 특히 이런 고성능 전기차에선 말할 필요가 없다. 다음은 콘을 이리저리 빠져나가는 선회 구간이다. 알에스 이트론 지티의 장점이 여실히 드러나는 구간이다. 바닥에 깔린 배터리가 무게중심을 낮추고 차체 높이도 낮아 운전대를 재빠르게 요리조리 돌려도 차체 쏠림 현상을 거의 느낄 수가 없다. 선회 구간을 빠져나와 다시 가속을 한 후 제동으로 마무리다. 가속 성능이 좋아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 앞머리가 앞으로 고꾸라지는 노즈 다이브 현상이 심할 줄 알았는데 그 성향이 예상외로 강하지 않다.
차를 바꿔 e-트론 지티에 올랐다. 이름 앞에 알에스가 붙고 안 붙고의 차이는 상당했다. 소리부터 뿜어져 나오는 힘, 가속 성능 등 모든 게 알에스에 비해 약했지만 섀시의 단단함과 명확한 핸들링 같은 기본적인 성향은 대체로 살아있는 편이다. 결론은 앞차가 더 좋았다는 것이다. 참고로 자랑은 아니지만 행사 첫날 짐카나에서 가장 빠른 시간을 기록했다. 일 등 선물은 e-트론 다이캐스트다. 기뻤다. 진심이다. 점심을 먹으러 이동을 했다. 점심 메뉴는 전복이 들어가는 황제 갈비탕이다. 국물이 짜 물을 몇 번이나 부었는지 모른다. 내 나이도 이제 서른여섯. 나트륨 섭취량을 줄이라는 의사의 말을 참 잘 듣고 있다. 그러면서도 반찬으로 나온 젓갈을 다 먹어버렸다. 역시 짭짤한 게 맛있다. 식사를 마치고 차를 바꿔 탔다. 이번에는 RS5 스포트백이다. 포도어 쿠페의 정석을 보여주는 외관이다. overhang이 짧고 greenhouse가 슬림해 고성능의 느낌을 제대로 준다. 전기차를 타고 난 뒤 알에스 파이브를 타니 고성능 엔진의 극적인 반응에 말초신경이 짜릿하기도 했다. 엔진 회전이 주는 떨림, 과격한 엔진음과 뒤에서 터지는 배기음 등 내연기관이 줄 수 있는 모든 감흥을 주는 종합 선물 세트와 같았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알에스 파이브의 탄탄한 서스펜션과 민첩한 핸들링에 몸이 좀 피곤할 타이밍에 드디어 마지막 차 큐에잇을 탔다. 생각해보면 e-트론, RS5, 큐팔로 이어지는 내 자동차 주행 순서가 꽤 괜찮다. 전기차와 내연기관이라는 극과 극을 경험하게 하고 몸이 피곤할 타이밍에 넉넉한 준대형 에스유브이라 운이 좋은 것 같아 다음날 로또를 샀지만 역시나 꽝이었다. 나의 경제적 자유는 언제쯤 누릴 수 있을까? 큐에잇은 공간이 넉넉하고 소재가 고급스럽다. 편의 장비와 안전장비도 두둑하다. 하루 종일 운전을 해 몸이 굉장히 피곤한 상태였는데 푹신한 시트와 adaptive cruise control 덕분에 지친 몸을 쉴 수 있었다. 주행 감각도 굉장히 여유롭다. 에어 서스펜션과 전자식 댐퍼가 상당히 열일을 한다. 게다가 부드럽다. 내가 운전했을 때 옆에 앉아있는 기자는 피곤했는지 세상 편하게 잠을 자고 있다. 기자가 아니라 기사가 체질인 것 같다. 행사가 모두 끝나고 부산 시그니엘에 도착했다. 아침 여섯 시부터 시작한 오늘의 일과는 저녁 여덟 시가 되어서야 끝이 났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아직 끝이 아니다. 부산 앞바다를 보며 조개구이 한 접시를 먹어야 한다. 오늘의 노고를 바다의 짜디짠 냄새와 함께 소주 한 입 털어 마셔야지. 그렇게 나의 기억을 잃으며 행사를 마쳤다.